시편 오 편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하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유하지 못하며 오만한 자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을 인하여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저희 입에 신실함이 없고 저희 심중이 심히 악하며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저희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저희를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을 인하여 저희를 쫓아내소서. 저희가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오직 주에게 피하는 자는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인하여 영영이 기뻐 외치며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를 나타내신 것을 계시라고 말합니다. 계시란 말이 쉬운 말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매우 중요한 말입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 왜 그랬을까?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그분을 만날 수가 없고 볼 수가 없고 찾을 수가 없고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신 겁니다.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는 노력이고 방법이고 행위를 한다면 기독교의 신앙은 종교와 전혀 다른 겁니다. 우리가 비록 간절히 구할지라도 그분이 우리에게 자기를 나타내지 않으신다면 그런 간구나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깜깜한 밤에 눈을 아무리 크게 뜨고 잘 보려 해도 앞이 보이지 않지요. 앞에 사물이 분명히 있지만 무엇인지 보이지 않지요. 빛이 들어오니까, 불을 켜니까 비로소 그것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는 빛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빛이 비추니까 비로소 보이고, 빛이 들어오니까 비로소 알게 되는 겁니다. 빛이 있으니까 비로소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그의 나타내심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나타내신 이유는 우리를 살리시려는 겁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에게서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얻게 하려고, 또 마침내 그의 것이 되고 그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에게 나타내신 거예요. 우리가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어디를 보아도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신 내용으로만 가득 차 있는 것, 이게 신기한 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기를 나타내신다. 그러니 곧 불을 킨 것은 그 방 안에 있는 것들을 보고 내가 거기서 꼭 필요한 일을 해야 하는 것 같이 하나님 우리에게 자기를 나타내신 것이 그렇게 기쁘고 즐겁게 여겨지는 것, 그게 신앙생활의 맛을 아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자기를 알게 하셨다. 나에게 그분이 자기를 나타내셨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에게 나타나신 것을 인하여 영적 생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걸 모르고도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팔 일 만에 다시 나타나셔서 손가락에 못자국도 허리에 창자국도 확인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뭐지요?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라. 믿는 자가 되라. 주님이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한 번 더 나타나시는 수고를 하실지라도 주님은 도마가 어둠 가운데 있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빛이 들어와서 그도 주님을 알고 믿는 자가 되게 하려고 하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자기를 알게 하신 사실을 기뻐해야 됩니다. 또 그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 성경을 주셔서 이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우고 성경을 가까이 한 시간이 참 귀하다는 것을 느낄수록 우리 영혼에 큰 유익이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그 성경을 보는 시간마다, 성경을 듣는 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를 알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눈을 뜨게 하시고 또 감동하시고 인도하시는 역사가 맥박처럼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계속 계속 우리 속에 역사함이 돼야 합니다. 맥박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말이 기억나는데, 맥 빠진다는 말 들어보셨어요? 맥 빠지네. 그러니까 맥이 일정 간격으로 하나, 둘, 셋, 넷, 이게 맥이 정상입니다. 근데 하나, 넷, 둘이 쉬어요. 그리고 셋, 넷 하고 다섯이 없어요. 맥이 뛰지 않습니다. 맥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런 사람은 건강하다고 할 수 없죠. 영적 생활도 박동 같아가지고 맥이 빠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 그 어느 한순간도 놓치, 놓치, 놓치는 것은 맥 빠진 것과 똑같아요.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릴지라도 맥박이 뛰는 것처럼 항상 그분의 말씀이, 그분이 우리에게 자기를 알게 하신 역사가 계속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사모하고 사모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를 알게 하실 때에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자세가 뭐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 말이죠. 여기도 오 절에 말씀이 나와 있나요? 칠 절이군요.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리이다. 주를 경외함으로. 경외한단 말이 두려워하고 존경한다는 뜻인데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대하는 자세, 그분을 진정으로 대하는 자세, 이게 경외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농담으로 여겼던 롯의 두 사위 기억하시죠? 그들은 소돔과 함께 멸망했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듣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수가 없겠지요. 또 그 말씀을 듣지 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 말씀을 그저 건넘듯이 또 아무 생각 없이 무심코 듣는 것도 경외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마리아처럼 주님이 하신 말씀을 마음에 두었더라. 다른 사람들은 예수가 하신 말씀을 듣고 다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열두 살 때에 성전에서 홀로 남아가지고 랍비들과 대화하셨을 때 이미 부모들은 아이가 일행 중에 있는 줄 알고 멀리 갔던 차에 그제서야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셔가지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와 보니까 아까 같은 그렇게 랍비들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더라 이 말이죠. 그때 아이야 어찌해서 여기 있느냐 부모가 걱정했다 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시나이까. 요셉과 마리아도 그 주님 말씀에 당황했습니다. 의아했습니다. 사람도 다 무슨 말인가 했었어요. 근데 마리아는 예수가 하신 말씀을 하나하나 마음에 두었더라. 그게 주님을 경외하는 자세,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려고 하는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운동 경기도 그렇고 또 여러 재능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공통적인 말이 뭐냐 하면 기본 자세가 중요하다. 기본기가 튼튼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신앙생활도 기본기가 참 중요합니다. 기본 자세가 잘 잡혀 있으면 무럭무럭 자라나는 나무같이 그렇게 영적 생활은 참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 자세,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씨 뿌린 자에 비해서 좋은 땅이 떠올라요. 좋은 땅이 뭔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인내로 지키어 백배의 결실한 사람이다 라고 성경에 말씀했어요. 그게 기본 토양이 그래요. 저는 수십 년 동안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저도 지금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허물이 많지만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장기 둘 때 또 바둑 둘 때 옆에 훈수 쓰는 사람이 잘하는 거 아시죠? 직접 두 사람 당사자보다도 어깨너머로 보고 훈수 쓰는 사람, 아, 그걸 옮겨놔. 이게 이러면 될 것 같은데 하는 훈수가 정확할 때가 많습니다. 그처럼 저도 부족하지만 그러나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이 있다 이 말이죠.
아, 참 저런 신앙생활, 저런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보석같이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겠구나. 아, 저건 참 안타깝다 하는 보는 눈이 생기는 것은 내 자신의 완전함과 관계없이 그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주를 경외하는 자세예요. 예배하는 모습이 참 복받기에 합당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예배하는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워요. 그렇게 뭐라고 다 형용사를 동원할 수 없을 만큼 참 아름다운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저런 사람을 찾으시겠구나. 또 하나님 앞에 봉사하면서 영혼들을 인도하는 것에 대해서도 저는 비록 거의 못 미치지만은 스포츠 해설자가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는 못해도요, 경기를 해설하면서 아, 이때 투수 바꿔야 됩니다. 아, 이때는 조금 빨랐네요. 이런 게 자기는 못해도 보는 눈이 있는 것과 똑같이 저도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 들어주세요. 참 저런 자세는 귀하다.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겠구나. 한마디로 말하면 주를 경외하는 자세예요. 주를 참으로 경외하는 사람. 성경에도 보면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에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교회가 진행하더니 주께서 수를 더하신, 수를 더하시니라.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그랬어요. 그 주를 경외하는 주가 누굴까요? 교회예요. 교회가 주를 경외할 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아, 교회가 부흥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빈자리에 채워지기 원합니다. 안타까운 마음 많이, 그런 마음 많이 저에게 전한 전달하시고 또 걱정스러운 충고도 하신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주를 경외함과 나 한 사람이 먼저 주를 경외하는 시간, 주를 경외하는 사람이 된다면 주님은 거기서부터 자기 일을 시작하실 거예요. 주를 경외함과 오늘 다윗이 이 시편에도 말했던 것처럼 또 다른 시편에도 많이 나오는데 주를 경외함. 잠언에도 나오죠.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함이다. 지식의 근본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찬송할 때도 그분을 경외하는 찬송할 수 있을까?
그 가사도 조금 더 선별하고 싶어요. 구별하고 싶어요. 어떤 내용으로? 내 믿음의 고백도 중요하지만은 그분을 경외하는 내용이 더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신실하신 주 나의 아버지시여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이런 말씀이 있죠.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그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아뢰었고, 그 다음에 뭐죠? 경외함으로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주님이 간구하시다는 거 우리는 많이 알고 있어요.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근데 거기 마지막에 뭐냐면 경외함으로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우리는 기도의 여러 가지 형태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좋으냐? 크게 하는 것, 작게 하는 것, 뭐 손 들고 하는 것, 오래 기도하는 것, 많이 기도하는 것, 짧게 기도하는 것. 그건 사실 어떤 하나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경외함으로 우리 기도는 들으심을 얻는다는 것을 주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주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실 때에 그것을 깨닫고 감사한 자들이 해야 할 자세가 뭐냐? 주를 경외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으시는 모습, 바라시는 모습이 뭔가? 누가 주를 경외하는가? 누가 주를 두려워하며 그분을 존중하는가? 그래서 옷차림만 다듬을 뿐이 아니라, 몸매 모습에만 다듬을 뿐이 아니라 마음의 자세까지도 이 시간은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 시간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 시간이고 주님의 생각을 알고자 한 시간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 시간이고 그분의 응답을 받고자 하는 시간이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사모하는 시간이고 그분의 도우심을 간절히 원하는 시간이고 내 연약함을 그분이 담당하시고 내 죄를 사하시고 나를 온전케 한 시간이라. 이렇게 여겨서 가질 자세가 뭐냐면 주를 경외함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하는 말이 참 일 절에 보면 우리 눈에 띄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우리 기도, 시편은 우리 기도문처럼 쓰면 좋겠다 생각해요. 그대로 우리는 기도문으로, 나의 기도문으로 쓸 수 있는 내용이 시편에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하소서.
이런 기도 하기 쉽지 않습니다. 또 한다 하더라도 연기자처럼 흉내는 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정말 이 말의 내용같이 내용 그 마음까지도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기 쉽지 않다 이 말이죠. 여호와여 나의 말을 들으사. 하나님이 우리 말을 들으신다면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끝없이 뭉게구름처럼 피어나는 것이 오늘 내 기도를 과연 주님이 들으셨을까? 차 타고 가면서도 오늘 내가 몇 프로 주님께 기도한 것이 상달되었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 말을 들으시는 거예요. 찬송가도 있죠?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하나님 우리 말을 들으신다면 문제 끝. 비록 지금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안 됐을지라도 관계없어요. 더 악화돼도 관계없어요. 왜? 마침내 그분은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말을 들으사. 주님, 나의 말을 들어달라고 하는 이 기도 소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와닿는가. 금요 기도회가 아유 벌써 금요일 왔나 또 가야 되나 어떻게 또 그 시간 때우나 그렇게 마음이 무거운 시간이 아니라 점점 가면 갈수록 나의 말을 들으사, 나의 말을 들으사, 주님이 내 말을 들으신다는 것이 더욱더 실감나고 확신에 차 있다면 우리가 기도한 시간은 결코 버겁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말을 들으사, 주여 나의 말을 들으사. 그 다음에 더 기가 막혀요. 내 심사를 통촉하소서. 여러분 통촉하여 주옵소서 많이 들어보셨죠? 아유, 드라마들 통 안 보아도 공감이 안 되네. 옛날 사극 보면 많이 나와요. 신하가 왕에게 간절하게 말한 다음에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전하 그것은 불가하오니 신들의 간구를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 통촉이란 말이 양찰이라는 말의 존대어입니다. 양찰. 계속 어려운 말만 나오죠. 양찰이 더 어렵죠. 별로 안 들어봤으니까. 양찰이라는 말은 밝게 살핀다 이 뜻이에요. 지금 나의 심사를 밝게 살펴주옵소서.
그러면 이 심사가 뭔가? 그러니까 왜 심사 그러면 여러분은 무엇 생각나십니까? 저는 자꾸 유행가 생각나요. 어, 아, 뭐, 내 심사 해가면서 있는 게 기억나는데, 옛날 노래. 근데 히브리어를 봤더니 원문에 뭐냐면 이 심사는요, 속삭임, 중얼거림이에요. 우리가 너무 간절할 때는요, 기도가 자신도 모르게 중얼중얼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한나 이야기 아시죠? 그가 나이 들어 자식이 없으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지, 그래서 성전에 가 기도할 때에도 누구보다 더 오랫동안 한참 동안 기도하는데 나중에는 처음에는 부르짖다 나중에 점점 소리 적더니 나중에는 기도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엘리 제사장이 너 지금 자냐? 너 지금 술 취했냐? 하고 말할 만큼 소리는 안 들리는데 기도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때 한나가 말했죠. 아닙니다. 내 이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이 들으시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한나의 심사를 들으셨어요. 통촉하셨어요. 하나님이여, 나의 중얼거림을, 나의 속삭이는 말을 넓게 밝게 살펴주시옵소서. 우린 이렇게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가 얼마나 부러운가. 오늘 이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함께 나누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꼭 크게만 기도해서 들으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마치 저는 그래서 그런 말을 좀 때로는 하기가 좀 멋쩍어요. 주여 삼창 그러면 안 나오는 기도 끌어내려고 하는 말 같아가지고 꼭 마중물 같아가지고 꼭 그렇게 억지로 기도시킨 것 같아가지고 그냥 기도하다가 충만하면 되지. 안 나오니까 자식 다 같이 주여 주여 하면 좀 뭔가 억지 같아서. 근데 하나님 그렇게 크게만 기도할 때 들으신 게 아니라 그분과 가까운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기뻐하고 알게 하심을 감사해서 그분을 경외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의 심사도 통촉하신다 이 말이지요. 여러분이 무심코 가면서 하는 기도, 차 운전하면서 주여 이 말을 들어주소서 하는 그 큰 소리도 아니지만은 하나님이 그 말까지 들으신 사람, 왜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에요.
이 시편 오 편에서 저는 이 두 가지 구절에, 두 구절에 마음이 쏠리고 시선이 멈춥니다. 나를 통촉하소서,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을 경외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가 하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되는데, 주님을 경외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 중얼거리는 속삭임까지도 다 통촉하시고 들으시고 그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겁니다. 세월이 오래 갈수록, 교회 생활을 오래 갈수록 우리는 우리 기대한 바가 뭔가? 이런 찬송가도 몇 장 그러면 다 알고 성경 어디 착 찾을 수 있고 그것도 익숙한 것도 있겠지만은 주님이 내 심사를 통촉하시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내 심사를 통촉하소서. 다른 사람은 내 중얼거리는 말을 갖다가 오히려 너 술 취했냐? 너 지금 잠꼬대하냐? 이렇게 비웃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듣지 아니하시고 그 소리를 통촉하시는 역사, 얼마나 부럽습니까? 오늘 밤에도 우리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되 그분이 나의 말을 들으시고 내 심사를 통촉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정말 다윗처럼 주를 경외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영혼이 주님의 일생 동안 경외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영혼 되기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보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이 주님을 사모하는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과 가까워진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천상천하에 내 사정을 알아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옵고 내가 진정 사모할 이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를 들어주시옵시고 이 밤에 나와 기도한 성도들을 도와주셔서 저들이 주를 경외한 사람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크신